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 제가 오천항으로 쭈꾸미와 갑오징어 낚시를 왔습니다. 오늘 물때가 3물이라 너무 좋았습니다. 하늘 날씨 너무 좋았고 바람도 살짝 불고 바람도 거의 없어서 낚시하기 아주 최적의 여건을 갖춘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생각 외로 지금 물이 안 갔습니다. 지금 오천항 일대, 오천항 영목항 일대 지금 물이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14호 16호 봉돌 준비했는데 물이 전혀 가지 않아 갖고 10호 봉돌로도 이제 흐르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물이 죽어서 지금 조황 극도로 안 좋았습니다. 저희 배 탔던 분들 뭐 적게는 한 7, 80부터 많게는 한 150마리 정도까지 이렇게 뭐 골고루 잡기는 했고요. 오늘 하루 뭐 입질이 쭈꾸미 잡기 정말 힘들어서 뭐 기본 한 100마리 정도 한 것 같습니다. 라이트닝도 이제 구독자님하고 이렇게 지금 쭈꾸미 이렇게 한 4팩씩 잡았습니다. 한 4팩 정도 되니까 쭈꾸미 1인당 한 100, 한 30마리씩 잡은 것 같습니다. 쭈꾸미 갑오징어 이렇게 오늘 뭐 솔찬게 잡았고요. 요 갑오징어 보이시죠? 지금 이제 딱 손바닥 사이즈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큰 거는 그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이렇게 나오니까 한번 오셔갖고 쭈꾸미 갑오징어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오천항 일대 오늘 3물이었는데 물 전혀 흐르지 않았다는 거 참고하시고, 아마 내일 정도부터 물이 좀 흐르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아마 이번 주 쭈꾸미 조황 정말 좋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오천항 출조 계획 있으신 분들 지금 이제 한 3월부터 좀 물이 많이 살지 않을까 예상되니까 한 번쯤 쭈꾸미 바다 출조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정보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